안녕하세요, jjun bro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건쉽배틀 토탈워페어에서 친위함대를 잡으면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친위함대를 잡으려면 일반 함대를 먼저 소탕해야 됩니다. 본캐로만 하기에는 행동력 소비가 너무 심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1인 기방을 하기 위해 만든 부캐들을 일반 함대 소탕할 때 사용합니다. 그 부캐들로 제일 끝부분에 있는 1에서 5레벨 함대를 주로 소탕합니다. 부캐들은 보통 점검이나 쿠폰, 그리고 기방에서 나오는 골드들을 모아두었다 사용합니다. 한 30개 정도 만들어두면 계속 돌아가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출석으로 부캐들의 gem을 모아뒀다 블랙 프라이데이나 몇 주년 기념 이벤트 이런 걸 하면 80%에서 90% 쿠폰을 보내줍니다. 그때 핵력 7000개짜리를 구매해 두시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캐로 일반 함대를 잡을 때는 군함 tier가 낮기 때문에 속도가 느립니다. 그래서 속도를 증가시키는 아이템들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캐로 5레벨 함대를 군함 한 대로 소탕하기 위해서는 타이콘데로가 full up 5레벨 아니면 한돌 정도만 한 거면 충분합니다. 빠르게 소탕하기 위해서는 preset 기능을 사용하면 좋은데 preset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항모 전단 보관소를 20까지 up시켜야 합니다. 기방으로 모아둔 자원으로 빠르게 20까지 up시키겠습니다. 새로 부캐를 만드셨다고 해도 매월 주는 쿠폰만 사용하시면 20까지는 충분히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20까지 up을 시키고 나면 항모에 군함 5대를 싣고 preset 세팅을 한 대씩 배치해 주시면 됩니다. 항모 전단으로 군함을 옮겨야 preset 세팅이 가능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choice를 할 수가 없습니다. 기지에 있는 배들 중에 5대를 항모 전단으로 옮기고 한 대씩 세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항모는 군함이 5대만 실리면 되기 때문에 아무 항모나 상관이 없습니다. 항모를 기지에 두고는 preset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일단 출항시켜야 됩니다.
부캐 세팅이 끝이 났으면 5레벨 함대를 잡아서 소탕을 하고 거기서 소환된 친위함대를 본캐로 소탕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친위함대는 서버 발생 후 176일부터 발생을 하고 14일마다 발생 확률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56일마다 높은 레벨이 나타나고 112일마다 구간이 확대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공식 카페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친위함대를 잡으면 나오는 자원량과 아이템들입니다. 지금부터 얼마만큼의 핵력을 쓰면 어느 정도의 아이템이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주는 아이템을 줄였다고 생각이 될 때 이 영상으로 비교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계속 잡고 있지만 지금까지는 크게 줄인 건 없어 보입니다. 행동력을 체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10짜리 한 300개 정도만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5레벨 함대를 잡는 이유는 주변부에서 뭉쳐있기 때문에 쉽게 찾을 수 있고 10레벨과 15레벨에 비해 소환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40, 45를 잡으면 나오는 고레벨 친위 함대는 소탕이 어려운 데다 실제로 잡아보면 주는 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같은 자리에서 10레벨 함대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10레벨 함대는 타이콘데로가 한 대로 소탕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두 대로 소탕을 해야 됩니다. 10레벨 함대 찾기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그리고 흩어져 있기 때문에 이 자리를 또 기억해 둬야 됩니다. 그리고 잡아도 친위 함대 소환 확률이 저희 섭 기준으로 좀 낮습니다. 확률로 따지면 5레벨 함대를 소탕해서 친위 함대가 나올 확률은 약 90% 정도 되고 10레벨 함대를 잡으면 한 50%에서 60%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았습니다. 10레벨 함대를 소탕하면 얼마나 소환되는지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4개를 소탕했는데 1개밖에 소환되지 않았습니다. 확률이 이렇게 낮습니다. 행동력을 한 3000개 조금 더 사용한 것 같습니다. 이제 획득한 아이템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획득한 아이템은 자원 외에 이벤트템과 장비 상자, 고급 군함 설계도, 항모 모듈 상자, 레전더리 전투기 스킬코어 상자, 군함 경험치, 강화제, 하이퍼폴리머, 우라늄 원석, 업그레이드 코어, 소노부이 등이 나옵니다. 3200개 정도 사용했을 때 나온 개수입니다. 나온 상자들도 오픈을 해서 확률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급 군함 설계도입니다. 이건 약 1000개 정도 오픈을 하면 보통 1급 설계도 200장 내외가 나옵니다. 다음은 항모 모듈 상자입니다. 계산하기 쉽게 500개를 오픈하겠습니다. 보통 1000개를 오픈하면 레전더리 700개에서 800개 정도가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전투기 스킬코어 상자입니다. 이것도 계산하기 쉽게 500개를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1000개 기준으로 보통 6대 3대 1 정도로 나옵니다.
친위함대 작업을 할 때 본캐는 핵력을 구매를 하더라도 부캐는 몇 개 정도 만들어서 핵력과 금화를 조금씩 모아두셨다가 시간 날 때 친위대 작업을 하면서 사용해보는 게 어떨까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jjun bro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